선배, 우리 어디가?
어? 자, 이걸로 우리가 가는 데를 결정하는 겁니다.
동전 굴려서 가까운 데, 제발 가까운 데.
가까운 데 가자, 가까운 데.
다시! 다시!
아이씨, 너 진짜 이럴 거야?
다시 한번. 아니, 다시. 이게 쉽지 않아, 생각보다.
잘해봐, 그러니까. 하나, 둘, 셋.
어! 따!
제발!
올라가! 어, 좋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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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경상도, 경상도, 경상북도.
경상북도. 멀지 않아. 아, 가깝지도 않구나.
2시간 걸려, 2시간.
하나, 둘, 셋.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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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제발! 옆으로!
청도? 청도?
아!
청도?
청도에 뭐가 있나요? <laughs>
청도 많지. 먹을 거 많지. 찾아보면 되지, 인터넷.
청도로 here we go.
어디 가죠?
안녕하세요. 저는 리오.
귀연건달입니다.
그래서 경상북도 청도를 가기로 했습니다.
청도 지금 시간 몇 시죠?
지금 시간 5시 16분, 오후 5시 16분이죠.
나는 자동차 타고 가고 싶지 않아.
저는 버스 타고 가고 싶지 않아요. 그러면 이렇게 합시다. 가위바위보에서 선배가 이기면 버스, 내가 이기면 자가를 이용하는 겁니다. 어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빼박이야?
빼박이야. 지금 리얼이야.
오케이. 가봐. 한 판, 세 판.
한 판에 하자.
한 판?
지금 가위바위보.
가위보!
예! 버스 타고 갑니다!
아, 진짜 버스 타고 가고 싶지 않다. 출발!
출발!
에라이. 선배, 우리 어디가? 강변역에서 강변, 거기가 무슨 강변?
청도 터미널 아닐까?
청도 경북 이네요.
응.
오늘 24일 조약이 조회되는 배차가 없습니다.
응, 조회, 조회, 조회. 몇 시까지 가야 돼?
<laughs> 그러면 우리는 차 타러 가겠습니다. Yes!
아.
오케이, 차 타러 가니까 다시요.
<laughs> 다 싫어.
5시 41분 안내 시작 누르겠습니다. 대략 9시 13분, 9시 13분 도착이에요.
야, 도착했습니다.
예! 예!
지금 시간이 10시 22분.
지금 시각은 22분.
아, 그렇지.
그래서 치킨과 맥주를 먹고 다시 한번
그 다음에 아침에 일어나서 소싸움경기장 가야죠.
집에 가는 거죠. 소싸움 해서 저희는 이따 뵙겠습니다.
이따 뵙겠습니다.
선배, 우리 어디가?
자, 이제 해볼까? 박수, 박수 한번 쳐야지.
아, 드디어 이제 선배 저
<laughs> 손이 없어. 아, 드디어 여기 몇 시간 만에 왔습니까?
한 4시간 만에 온 것 같은데요?
이거 잘못 쳐가지고.
<laughs> 동전을 누가 줬죠? 제가 줬습니다.
네가 쳤지.
제가 쳤어요, 제가. 청도 처음 와보는데 여기 진짜 모르겠어요.
나도 처음 와봐. 여기가,
코로나 때문에 그런지 사람이 한 명도 없어요.
여기가 청도역이다, 청도역.
청도역 제가 한번 찍어보세요. 청도 이거든요, 여기 청도역.
청도역.
일단 저희가 지금 앞으로 계획이 뭐냐면 일단은 잘 곳을 찾고 같이 숙박 찾고 맥주와 치킨을 먹고 페리카나 좋습니다.
숙박 찾아요, 숙박. 아까 페리카나 있던 것 같은데, 페리카나?
페리카나 가가지고 제가 치킨을 사가지고 여기까지 왔습니다.
여기까지? 첫 회, 1회.
이래.
1회는 선배 어디가?
선배 어디가?
선배 어디가?
선배 어디가? 선배 밀양, 아, 밀양이 아니다. 선배 청도 왔어. <laughs>
우리 청도가. 여기까지. 자,
저희는 지금 어디로 가는 거죠?
청도면 뭐가 유명합니까?
청도는 역시 소싸움이죠. 만약에 거기서 야영이 된다면 거기서 이제 텐트를 치킨을 먹고 하고 정말 최후의 수단은 차에 자는 겁니다.
치킨, 맥주 한잔하고, 예.
차박이죠.
청도 소싸움 공장에서.
자, 봅시다.
자, 이제 뭐 먹죠?
치킨 먹었어요, 치킨.
치킨. 물수건을 한번 손 한번 닦죠.
그렇죠.
불 꺼져갑니다.
투입.
물 쓰던 거 줬던 것 같은데?
<laughs> 물티슈는 넣어도 되지 않을까? 빠지나? 불이 타오른다. 야, 다.
다 끝낸 거 왜 이렇게 없어?
<laughs> 많은 걸 줬어.
나 쓰던 거 줬어.
<laughs> 쓰던 걸 줬어.
뭐예요, 근데?
아, 뭐야.
넣어도 되겠다. 너무 건조한데, 이거.
다음에는 상을 하나 챙겨오자고요.
좋아요.
다 닭다리 잡고 있는 걸 찍어야 되는데.
지금 드디어 청도에 와서 치맥.
1박을 합니다. 치맥. 오늘도 하면 치맥.
짠.
짠. 아우. 이게 무슨. 응? 종이 넣어도 되잖아. <laughs> 성냥팔이 소년 같지 않아요, 우리?
몇 개 없습니다, 지금.
맛있네. <laughs> 얼마나 남았습니까?
거의 없어요, 이제. 굉장히 바쁩니다.
<laughs> 청도산 페리 가락치킨.
가는 게 기대됩니다, 가는 게. 얼마나 추울지 벌써 기대됩니다.
아니, 오늘은 이렇게 나올 줄 어떻게 알았어? 하나도 몰랐지. 만족스러워, 오늘?
만족합니다.
어?
만족해요.
딱 좋아?
마지막 그 들어왔어요.
내일 6시에 기상하는 걸로 해서 저는 귀연건달이었습니다.
전 리오였고요.
안녕. 지금 시간은 7시 조금 안 됐네요. 리오! <laughs>
청도하면 유명한 소싸움 보러 왔는데 당연히 아침이니까 하지 않은 건 알겠지만 그래도 경기장 보러 한번 가겠습니다.
맞아. 경기장이라도 보러 와야지. 경기장 갑시다.
소싸움 경기장으로 하니까 소에 대한 조형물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럼 한 바퀴 돌아볼까요?
예.
이쪽으로?
일로 와보죠, 일로 와보죠.
이야.
야.
어머, 코가 중몽하네.
<laughs> 와, 엄청나네요.
감 먹었나? 감?
혀 아닌가요? 아, 감이네.
감을 왜 먹었지? 소가?
확실히 아침이라 그런지 춥긴 춥네요. <laughs>
아, 올해 무슨 띠의 날입니까?
올해는 소띠.
예! 그럼 우리가 청소, 어머! 이렇게 <laughs> 좋은 날이.
빨리 오세요.
소인지 강아지인지 모르겠네. 아, 올해 소띠 해지.
소띠가 맞나요, 오늘?
맞아, 맞아. 힘.
청도의 힘과 맛. 본 작품은 소싸움소가 싸움소가 반지를 먹기 위해 감을 들이박는 해학적인 모습을 통해 청도의 역동성과 반지의 탐나는 맛을 표현하고 있다.
그치, 그치.
아, 그 감이 반지라고 하는구나.
반지는 반만 입은 거 아니야?
오케이, 좋다. 괜찮다. 저는 어머니 김밥, 어머니 손맛, 통영 충무김밥. 저희 소머리국밥 하나 하고요.
네.
충무 세트로 충무김밥하고 해물라면 주시겠어요? 네.
네, 아, 1박 2일.
선배 어디가? 네, 선배 어디가?
선배 어디가 1박 2일. 청도.
아, 갑작스럽게 왔는데 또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아우, 머리 모양이 그냥.
밤에도 얼어 죽는 줄 알았는데 그래도 나름 재밌었어요.
오늘 재밌었어, 1박.
근데 약간 코로나 때문에 뭔가 여러 가지 제한이 있어서 많이 돌아보지 못했는데 나중에 코로나 풀리면 다시 한번 오는 걸로 하고 괜찮은 것 같아요.
네, 너무, 너무 늦게 왔어, 너무 늦게 왔어.
그치, 약간 되게 되게 살기도 좋은 것 같고 뭔가 뭐 서울하고 좀 다른 면이 좀 있어서 좀 더 둘러보고 싶은 마음도 있는데 나중에 코로나 풀리면 다시 오는 걸로 하겠습니다.
급작스럽게 와가지고, 풀리면 다음에 뵙겠습니다.
저는 리오.
안녕. 귀연건달이었습니다. 안녕.